마태복음 이백오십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종말과 재림의 징조와 그 시기에 관한 가르침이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선지자들의 예언과 구약 성경의 특정한 사건을 당시 상황에 맞춰 재해석하고 적용하셨을 뿐만 아니라 좀 더 구체적이면서도 명확하게 교훈하시기 위해 비유적인 표현까지 동원하시죠. 본문이 그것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을 알지 못하고 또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대한민국에서 찾아보기가 힘든 것처럼 창세기에 기록된 노아와 홍수 심판의 이야기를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은 거의 없을 테죠. 그래서 예수님은 노아의 때에 일어난 홍수 심판을 끌어들여 종말과 심판이 부지불식간에 일어날 일임을 가르치십니다. 밭 가는 두 사람과 맷돌질하는 두 여자에 관한 비유도 마찬가지예요. 종말과 말세, 최후의 심판, 구주의 재림이 노아의 홍수 이야기처럼 전혀 예기치 못하는 때에 갑자기 일어나게 될 거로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노아의 홍수 이야기와 뒤에 이어지는 두 사람에 관한 비유는 심판과 종말의 때를 맞이하는 사람들의 모양새가 서로 비슷하면서도 분명한 차이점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홍수 심판이 임박한 시기에 대다수 사람이 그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등의 먹고 사는 일만 몰두했을 뿐 하나님과 그분의 뜻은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있다가 심판을 받았던 사실을 말씀하셨는데, 이상하게도 뒤에 이어지는 비유의 등장인물들도 밭을 갈고 맷돌을 돌리는 등의 지극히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따라서 먹고 마시는 등의 사는 일에 급급했던 노아시대 사람들이나 비유에 등장하는 밭 가는 사람과 맷돌질하는 여자나 별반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이죠. 밭 갈고 맷돌 돌리는 일도 결국은 먹고 살기 위해 감당하는 지극히 일상적인 행위일 뿐이고, 더군다나 제사와 기도 등과 같이 거룩하고 신령하게 여김을 받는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밭을 가는 두 사람과 맷돌을 돌리는 두 여자 중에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데려가시고 나머지 한 사람은 버림을 받습니다. 물론 노아의 홍수 이야기와 이 비유는 모두 종말과 재림과 심판의 날이 갑자기 그리고 부지불식간에 들이닥친다는 것이 핵심이자 요지이죠. 하지만 이 말씀에 담긴 또 다른 교훈과 영적 원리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교훈은 신자가 종말과 최후의 심판과 구세주의 재림의 시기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임박한 심판과 재림을 앞둔 신자들이 지금 당장 감당할 일이 무엇인지 넌지시 알려줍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간단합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며 밭을 갈고 맷돌을 돌리며 살면 됩니다. 그저 자기에게 주어진 일상을 충실히 사는 것, 그리고 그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을 늘 범사에 인정하고 그 뜻을 염두에 두어 사는 것이 깨어있는 신앙이자 종말과 재림을 준비하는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제시가 돼요. 물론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먹고 사는 일만 급급했을 뿐 하나님과 그분의 뜻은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던 까닭에 심판을 받았고, 평범하게 밭 갈고 맷돌질하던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버림받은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종말과 심판과 재림을 준비한답시고 일상과 생계를 무시하게끔 부추기거나 혹은 특별한 일을 벌이거나 종교적인 행위에만 몰두하도록 부추기는 교회와 사역자들은 오히려 더 경계하고 조심해야 마땅합니다.